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세희입니다. 사랑과 감사가 가득한 가정의 달 오월 첫 번째 위클리뉴스 시작할게요. 임마누엘 일 부와 유치부에서 섬겨주실 교사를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임마누엘 일 부는 주일 낮 열두 시 교회 일 층 세미나실에서, 유치부는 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사회교육관 삼 층에서 예배드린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문의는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아름다운 목소리로 함께하고 있는 오직 예수 찬양대에서 베이스 파트로 함께할 지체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뭔가 저음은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을 가지고 있지 않나요? 이번 기회에 여러분의 멋진 저음을 한번 발굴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연습은 주일 열두 시 사회교육관 일 층에서 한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목소리로 함께 찬양해요. 오늘은 즐거운 또래 모임이 있는 날입니다. 우리 공동체는 막내 구팔 또래를 시작으로 다양한 또래 공동체들이 있는데요. 예배가 끝나고 그냥 가시지 마시고 또래들과 유쾌하고 재밌는 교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각 또래장의 연락처는 주보를 참고해 주세요. 여러분, 에브리무브가 돌아왔어요. 혹시 관심은 있었는데 부담스러우셨나요? 에브리무브가 뭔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 다음 주일 십삼 일 저녁 일곱 시에 열린 모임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권소연, 소혜린 자매와 강성호 형제에게 해주세요. 충남대에서 캠퍼스 주일 차량이 운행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준비 기도 모임이 주일 한 시 삼십 분에 삼 층 자무실에서 진행됩니다. 함께 예배를 위해 기도합시다. 연속 찬양 예배가 본당에서 사백이십오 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돌아오는 화요일에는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일인 것 알고 계시죠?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소중한 투표권을 꼭 행사합시다. 또한 새롭게 세워질 우리나라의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는 모든 대덕한빛교회 청년들이 되시길 소망할게요. 그럼 한 주 동안도 평안하세요. Say goodbye.